마포구는 올해 처음으로 대한민국 지식대상 우수기관에 선정됐습니다. 그동안 지식행정의 선도적 역할을 해온 정책들이 좋은 점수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특히 지역 주민과 공무원, 전문가들이 분야별 지식 네트워크를 구현한 재미나 사랑해와 주택가 재활용 정거장 사업들이 심사위원의 높은 평가를 받았다는 소식입니다. 마포구가 서울 신라호텔에서 열리는 2015년 제4회 대한민국 지식대상에서 우수상에 선정됐습니다. 대한민국 지식대상은 행정기관과 민간기업의 지식행정과 지식경영 우수 사례를 발굴해 포상하는 대회로 그동안 매일경제신문이 수여해온 지식혁신대상과 행정자치부의 지식행정대상을 2012년에 하나로 통합한 국내 최고 권위의 지식행정상입니다. 1차 서면심사와 2차 전문가 현장실사 등 엄격한 절차를 거쳐 진행된 이번 심사에서 마포구는 지식공유 및 축적에 기반을 두고 펼친 행정서비스가 전국적으로 인정받게 됐습니다. 앞으로도 마포구는 지식행정에 더욱 활성화시켜 구민들에게 보다 질 높은 행정서비스를 제공하고 도시 경쟁력을 강화해 나갈 예정입니다.